구약성경 1면에 있는 창세기 1장 24절에서 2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님 말씀에 은혜 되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에 커다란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라 하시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 다스림은 온전한 하나됨이 있는 다스림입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관계, 그러니까 사람과 모든 피조물이 아름다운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에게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이 다스림은 왜곡되게 됩니다. 그 왜곡은 두 가지 형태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첫 번째는 통제되지 않는 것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류 역사를 보면은 우리가 알잖아요. 신으로 섬겨지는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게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뭐 태양도 있고, 그리고 바람, 강이나 바다, 그리고 산 같은 것도 이게 숭배의 대상이 되고요. 그리고 또는 생물 중에는 맹수인 뭐 사자나 호랑이, 뱀, 곰, 또는 큰 나무도 이렇게 숭배의 대상이 되잖아요. 막 이렇게 뭐 나무에다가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통제하기 힘든 것들을 섬기면서 안전과 풍요를 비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로마서 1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로마서 1장 25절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여러분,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것이나 또는 무언가 내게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 뭐 할머니들이 막 이렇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막 하잖아요. 그게 이제 뭐 보통 이제 칠성신한테 그 북두칠성에게 그 절을 그 소원을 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섬기는 것인데 참 그것들이 다 창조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피조물이죠. 그런데 그 창조된 피조물을 창조주보다, 창조하신 분보다 더 중요시 여기고 더 섬기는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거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죄로 인해서 피조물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왜곡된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뭐 요즘에는 요즘엔 저런 일 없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뭐 피조물을 섬기지 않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뭔가를 굉장히 잘하면 너무나 다른 사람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너무나 뛰어나게 잘하면은 그걸 높이잖아요. 그래서 그를 우상시 여기고, 그래서 그 요즘에 인기 있는 가수, 그 좀 젊은 <laughs> 가수들을 아이돌이라고 그러잖아요. 아이돌이 우상이잖아요. 우상이 되는 겁니다. 또는 인간의 기술로 이룬 것들을 보면서 놀라고 감탄합니다. 뭐 예를 들면 요즘에 AI가 이제 굉장히 발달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변화들이 앞으로 올 거라고 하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놀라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겁내지 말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요? 다 피조물인 거예요. 피조물을 통해서 나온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숭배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생물을 다스림이 원래는 아름다운 관계였다고 했는데 죄로 인해서 이제 이 왜곡이 된 것이 첫 번째가 숭배였잖아요. 두 번째는 그 피조물 위에 군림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을 밀어내고 우리 자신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사사기 21장 25절에 보면 그 말씀이 있거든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래요. 여러분, 사사기 시대의 왕이 없었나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사실은 왕이 있었어요. 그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왕이 없는 거지 실제로는 왕이 계셨어요.
그 하나님이 왕으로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똑같아요. 이건 사사기 시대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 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제쳐두고 내가 왕으로서 내 마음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에게 조금이라도 조금의 권력이 주어지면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려고 하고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든지 내가 그 피조물 위에 군림하려 한다는 거예요. 내 건데 내 마음대로 쓰는데 누가 뭐라고 할 거야? 이렇게 이런 자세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까지 가냐면 사람을 죽이는데도 개념치 않아요. 그리고 피조물을 파괴하는데도 전혀 꺼리낌이 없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다스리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마샬이라고 하는 말이고 하나는 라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마샬과 라다. 근데 마샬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힘으로 억누르고 군림하는 다스림을 말해요. 근데 인간의 죄의 본성은 이쪽으로 향하죠. 모든 것을 자기 중심대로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조금이라도 통제할 수 있는 권력이 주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군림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마샬이라고 하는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스리라고 하신 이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시는 그 의미는 이 마샬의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냐면 라다라고 하는 말을 썼다는 거예요. 히브리어 라다인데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실 때 사용하신 단어는 마샬이 아니라 라다라는 거예요. 이 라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뭐냐면 잘 가꾸고 돌보고 경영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을 잘 가꾸라고 하시고 잘 돌보라고 하시고 잘 경영하라고 하신 거예요. 너희가 피조물 위에 서서 군림해서 마구잡이로 이용하는 것으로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나 죄가 이것의 의미를 바꿔놓은 거예요. 우리는 내가 통제 가능한 것이라면은, 내 손에 있는 것이라면은 그게 진짜 내 건 줄 아는 착각에 빠지죠.
그러나 성경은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제 시편 24편 1절을 보면은 그 말씀 나오는데 같이 읽어볼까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그렇게 말씀해요. 그럼 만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인정하십니까? 마음속에서 아, 난 인정하기 싫은데, 아, 그게 또 인정해야 되는 거야, 막 이런 생각은 안 드십니까? 내 땅, 내 집, 내 이름, 집문서, 땅 문서에 내 이름 있는데, 내 이름으로 돼 있는데 내 것도 아니란 말이야, 막 이렇게 화가 나는 분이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집의 집문서에 네 이름이 적혀 있을지라도 그것은 내 것이 아니라 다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다. 여러분이 물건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었던 돈으로 지불해서 샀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여러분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땅에 있어서 그 땅에 씨를 뿌려서 식물이 자라났다고 해도 아, 이건 내가 키운 거야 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것 같아 보이지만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인정하기 어려운 거죠. <laughs> 예수님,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더더군다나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그들의 눈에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들의 손에 명확하게 그것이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통치권을 포기하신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에도 그렇게 나오죠. 1장 24절에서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 생물을 종류대로 창조하셨어요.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됩니다. 그리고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셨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창조의 사역을 하실 때마다 그걸 마치시면서 아, 보기에 참 좋구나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사람까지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모든 창조된 것들을 보시고는 한 단어가 더 들어가잖아요. 1장 31절에는 뭐라고 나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요. 그래서 심히. 너무나 좋으셨던 거예요. 근데 이게 보기에 좋았다라는 것이 그냥 단순히 보기 좋다 이런 게 아니라 기능적으로 완전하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너무나 잘 맞게 되었다는 것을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와 그 목적에 완전히 부합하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질서 있게 세워진 세상에 대해서 가지시는 창조주의 즐거움인 거예요. 여러분이 뭔가를 그림을 그린다거나 뭔가를 만들기를 했을 때 그게 너무나 참 잘 된 작품으로 되었을 때 그것을 그린 사람의 그 기쁨, 그것을 만든 사람의 기쁨을 느끼는 것처럼 그것과는 또 비교할 수도 없는 기쁨이죠. 하나님의 기쁨은. 그 즐거움을 가지셨고, 그리고 그 보시기에 좋은 그 피조세계를 사람으로 하여금 다스리게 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1장 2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그래요. 그러니까 죄로 인해서 이것이 왜곡된 것을 우리가 아까 살펴봤잖아요. 피조물을 섬기라고 주신 것도 아니고 피조물들 위에 군림하라고 주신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잘 가꾸라고 주신 것이고, 잘 돌보도록 맡기신 것이고, 잘 경영하도록 맡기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피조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 피조된 것들, 사람을 포함한 이 세상의 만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보라고 말씀하세요. 시편 8편 3절과 4절 읽어볼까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래요. 하나님은 피조물들 위에 초월해 계시죠. 당연하죠. 만드신 분이니까. 그런데 초월한 것으로만 계시지 않고 그 피조물 위에 임재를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그 피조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심의 그 은혜를 또한 볼 수 있고, 그 피조물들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의 성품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조물들을 보면서 찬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해와 달과 별과 하늘과 구름을 보면서 그 놀라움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거죠. 그냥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보면서도 우리가 사람이 사람 무서워, 사람만큼 무서운 게 없어. 살짝 그렇죠. 뉴스를 보면은 여러분 사람 무섭잖아요. 막 요즘에 겁나서 뭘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이번에 나온 뉴스의 캄보디아 사건을 보면서도 인간이 어디 저럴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당연히 알면서도 또 그런 생각이 막 불현듯이 참 무섭다 이런 생각이 또 한편으로는 막 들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람은 특별하게 지으신 게 한 가지 있는 거예요. 그냥 보이는 것만으로 보는 존재로 지으신 게 아니라 사람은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영적인 존재로 지으신 거예요. 이 세상에 보이는 것과 더불어서 보이지 않는 것을 함께 보는, 그러니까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와 같이 걸쳐 있는 아주 특별한 존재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이는 것만으로 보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참 비참한 거죠. 죄로 인해 타락된 상태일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그 영적인 눈을 회복시키실 때 이제는 어떻게 돼요? 보이는 것만으로 모든 걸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TV 뉴스를 보면서, 캄보디아 사건을 보면서 저 인간을 죽여야 돼 뭐 이러면서 뭐 어쩌면 인간이 저러냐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는 걸로 머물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그 특별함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고, 그거를 잃어버린 그 인간을 불쌍히 여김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하늘과 달과 별들을 그냥 바라보지 않습니다. 이 말씀처럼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주님 내가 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사람들을 그냥 바라보지 않습니다. 아유, 나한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이런 관점으로 사람들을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존재로 지으신 그것을 귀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안 된 사람을 주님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는 것도 사실 그런 관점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존재로 지으셨는데 주님 그것을 잃어버린 사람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제가 봅니다. 주님 품고 기도하오니 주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참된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사실 아이들 공과에서 환경 보호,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보호하는 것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는 다스림에 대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분리수거도 잘하고 절약하고 아껴 쓰고 쓰레기를 열심히 줍자. 그러면 우리는 이 다스리라고 하는 명령에 순종을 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우리는 성경의 의도에서 빗나간 거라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드리는 말씀 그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라도 제대로 지킬 수가 없는 존재라고 했어요. 모든 생명을 다스리라고 하는 이 명령을 지킬 수가 없는 존재예요, 우리는. 여러분, 제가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를 너무 강조하니까 힘이 빠지고 기운이 없어지나요? 또 그런 분도 있다고 그래요. 제가 들었는데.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힘이 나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더 깊이, 더 온전하게 그것을 깨달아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는 명령을 우리는 온전히 행할 수가 없어요. 순종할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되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은혜 때문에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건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1장 28절에 다스리라고 하시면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복이에요, 복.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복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바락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바락이에요. 바락. 바락. 이것은 단순히 복을 주신다는 것은 잘 되라 이런 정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실제적인 능력과 생명력을 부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할 능력과 권세를 실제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생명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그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단순히 풍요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창조 세계를 관리하고 번성하게 할 능력을 주셨다는 겁니다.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십니다. 우리에게서 그 힘의 근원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 힘을 주시고 그 생명을 주시고 다스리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심을 오늘도 바라봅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세상의 만물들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찬송하는데요. 찬송가 478장 2절입니다. 이 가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놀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이 말씀처럼, 이 찬송 가사처럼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로 우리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며 같이 일어나서 전심으로 찬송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 다시 한번 참 아름다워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에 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과 능력과 그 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신 그 피조물들을 주님 바라봅니다. 그것을 맡아서 잘 가꾸고 돌보고 경영하도록 맡기셨음에도 죄로 인해 왜곡되었음을 봅니다. 우리를 회복해 하시고 새 힘을 공급하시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피조물의 아름다움과 지혜, 그 지혜로 인한 결과물들을 보면서 주님 피조물에 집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통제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해서 마구잡이로 사용해서 훼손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신 것을 잘 보호하고 돌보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모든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지혜가 있음을 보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참된 은혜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그 명령 앞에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